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친구들, 오늘은 참과 거짓에 대한 퀴즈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거짓 퀴즈는 총 열다섯 문제이고, 참과 거짓에 대한 퀴즈 규칙을 말씀드리면, 규칙은 참일 때는 이렇게 해주시고 거짓일 때는 이렇게 X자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퀴즈를 풀 때 선생님이 문제를 읽고 하나, 둘, 셋 이라고 외치면 참과 거짓을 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퀴즈를 풀어볼까요? 첫 번째 문제, 누가 성경을 기록했는지 아무도 모른다. 하나, 둘, 셋. 정답은 거짓입니다.
두 번째 문제. 성경은 가장 먼저 인쇄된 책이다. 하나, 둘, 셋. 정답은 참입니다. 세 번째 문제. 사십 명 정도의 사람이 성경을 기록했다. 하나, 둘, 셋. 정답은 참입니다. 네 번째 문제. 성경은 오십육 권이다. 하나, 둘, 셋. 정답은 거짓입니다. 성경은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 성경이 완성될 때까지 약 천육백 년이 걸렸다. 하나, 둘, 셋. 정답은 참입니다. 여섯 번째 문제. 아담과 하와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었다. 하나, 둘, 셋. 정답은 거짓입니다. 잘 풀고 있나요? 일곱 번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성경은 처음에는 두루마리에 기록되었다. 하나, 둘, 셋. 정답은 참입니다. 여덟 번째 문제. 하나님을 위해 글을 기록한 최초의 사람은 모세였다. 하나, 둘, 셋. 정답은 참입니다. 성경은 모세가 기록한 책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아, 민수기, 신명기였습니다. 자, 아홉 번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성경을 옮겨 적은 사람을 서기관이라고 불렀다. 하나, 둘, 셋. 정답은 참입니다. 열 번째 문제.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을 파괴할 수 있다. 하나, 둘, 셋. 정답은 거짓입니다. 사탄은 절대 하나님의 말씀을 포기할, 파괴할 수 없습니다. 열한 번째 문제. 성경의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하나, 둘, 셋. 정답은 참입니다. 열두 번째 문제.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하나, 둘, 셋. 정답은 참입니다. 열세 번째 문제. 윌리엄 틴데일은 성경을 영어로 번역했다. 하나, 둘, 셋. 정답은 참입니다. 열네 번째 문제. 시각장애인은 성경을 읽을 수 없다. 하나, 둘, 셋. 정답은 거짓입니다. 시각장애인은 점자로 된 성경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열다섯 번째 문제. 구약에는 서른아홉 권의 책이 있고 신약에는 스물일곱 권의 책이 있다. 하나, 둘, 셋. 정답은 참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열다섯 문제를 참인지 거짓인지 풀어봤습니다. 친구들은 몇 문제 맞췄나요? 잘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이것으로 성경 퀴즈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월 칠일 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육 편 십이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큰 일을 보고 하나님을 존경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있어요. 두 번째 줄에 보니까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면 높고 영화로우신 하나님께 찬양으로 감사와 영광을 돌릴 수 있어요. 자, 이제 우리 친구들 두 번을 연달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시편 백육 편 십이 절 말씀 아멘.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시편 백육 편 십이 절 말씀 아멘. 자, 두 개를 지웠습니다. 시작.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시편 백육 편 십이 절 말씀 아멘. 자, 몇 개를 지웠을까요? 시작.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시편 백육 편 십이 절 말씀 아멘. 시작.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시편 백육 편 십이 절 말씀 아멘. 다 지웠습니다. 시작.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시편 백육 편 십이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여호사밧이 위대하고 선한 왕이 되도록 선택해 주셨어요. 하지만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길이 아니라 자신의 길을 원했고 아합 왕과 만나면서 어려움에 빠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을 고백했어요. 하나님은 여호사밧 왕을 용서해 주셨어요. 오늘 이야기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위대하고 선한 왕으로서의 여호사밧을 보게 될 거예요. 여호사밧은 백성들이 섬기던 우상을 없애버렸어요. 그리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을 가르칠 선생님들을 보냈어요. 하나님은 여호사밧의 나라가 강해지도록 해주셨고요. 왕은 성과 같은 강력한 요새를 건설했어요. 그리고 백만 명 이상으로 구성된 뛰어난 군대를 가지게 되었어요. 그 군대를 이끄는 장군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여호사밧과 백성들은 자신의 나라가 매우 안전하다고 느꼈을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여호사밧의 신하 중 어떤 사람이 와서 왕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먼 나라에서 큰 군대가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여호사밧은 매우 두려워했어요. 적군이 강한 군대를 이끌고 진군하는 모습을 상상했을 거예요. 그 적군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여호사밧은 어떻게 해야 할지 알았어요. 신하들은 백성들에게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막 뛰어나갔을 거예요. 여호사밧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어요. 그런 다음 백성들에게 나가 금식하도록 명령했어요. 이 말은 음식을 먹지 않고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진다는 뜻이에요. 모든 백성은 함께 모여 금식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어요. 그곳에 함께 있던 여호사밧은 백성들 앞에 일어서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능력을 찬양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에 관해 말했고 또한 그들이 지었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미하는 하나님의 성전에 관해 말했어요. 그런 다음 여호사밧은 그들을 치기 위해 오고 있는 적국의 군대에 대해 하나님께 말씀드렸어요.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이미 알고 계셨어요. 하나님은 악한 군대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 진군해 오는 것을 아셨어요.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드린 바로 그 기도가 여기 지금 성경에 나와 있어요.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어린이들 역시 위험에 처해 있었고 두려움에 떨었어요. 크고 강한 군대가 그들을 향해 진군해 온다는 말을 들은 어떤 아이들은 막 울음보를 터뜨렸어요. 여러분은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하나요? 두려워하고 힘들어하나요? 울음보를 터뜨리나요? 실망하고 다른 사람을 원망하고 불평하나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많은 곳에서 하나님의 자녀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에 찬양할 수 있어요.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시편 백오 편 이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할 능력을 주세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기보다는 어려운 문제 앞에서 두려워하고 떨었어요. 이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들 중 한 사람인 야하시엘을 통해 말씀하셨어요. 그는 찬양하는 사람 중 하나였어요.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은 심지어 그들에게 적이 어디에 있고 그들이 언제 적을 맞아 싸우러 나가야 할지도 알려주셨어요. 놀라운 일이 아닌가요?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믿었고 머리 숙여 하나님께 경배했어요. 그리고 모든 백성들이 여호와 앞에 머리 숙여 경배했어요. 여호와의 종들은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렸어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사랑과 구원의 능력에 관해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을 불렀어요. 적들이 진군해 오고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어요. 그들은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알았어요. 하지만 그들이 해야 할 일도 있었어요. 그들은 적을 맞으러 나갔어요. 여호사밧의 군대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미 나갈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하나님은 그들이 언제 나가야 할지를 알려주셨어요. 다음날 일찍 그들은 출발했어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적을 맞이하게 될 곳이라고 말씀해 주신 광야로 곧바로 갔어요. 여호사밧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라고 다시 격려했어요. 우리는 우리의 죄를 용서받아야만 진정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죄는 우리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해요. 이 세상에는 죄가 너무나 많이 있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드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죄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말이나 생각이나 행동이에요. 때때로 모든 일이 뜻대로 되지 않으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요? 불평하나요? 문을 쾅 닫고 자기 방으로 가버리나요? 혹시 여러분은 자기가 잘못한 것이 없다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성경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죄를 지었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여러분에 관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믿지 않는 것은 틀림없는 죄예요. 죄가 있으면 하늘나라에 갈 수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언젠가 여러분이 하늘나라에서 그분과 함께 살게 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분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여러분의 죄를 대신하여 죽게 하셨어요. 죄로 가득 찬 마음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어요. 만약 여러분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여러분의 죄 대신 벌을 받으셨다는 것을 믿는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예수님은 죄를 지은 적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의 죄에 대한 벌을 대신 받으실 수 있었어요. 여호사밧과 군대는 적에게로 가까이 다가갔어요. 그때 특별한 무리를 뽑아서 특별한 말을 전했어요. 그런데 여호사밧은 전쟁터에 나온 군인들에게 해야 할 말이 아닌 이상한 말을 하는 것이었어요. 잘 훈련되고 무장된 강한 군사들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나요? 그러나 여호사밧은 그들의 칼과 창과 활과 그리고 화살과 햇빛에 반짝이는 그리고 방패에 관해 전혀 말하지 않았어요. 잘 무장된 군사들을 가장 먼저 전쟁터로 내보내야 되지 않겠어요? 어떻게 했는지 상상할 수 없을 거예요. 왕은 또 다른 사람들을 뽑았어요. 왕이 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자비하심이 영원하도다 라는 찬양을 올려드렸어요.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할 능력을 주세요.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한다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 시편 백육 편 십이 절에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라고 우리가 아까도 암송했었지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말씀을 읽고 믿으면 어떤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능력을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만약 여러분이 최근에 불평한 적이 있다면 별로 행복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도 여러분 주변에 있는 누구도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에 관해 알고 싶어 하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이 그런 죄를 지었다면 지금 하나님께 죄송하다고 말씀드리지 않겠어요? 그런 다음 하나님을 항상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요청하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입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바로 승리의 비결이에요. 군사들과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아마도 왕은 명령을 내려 찬양하는 사람들을 앞에 세우고 군사들을 뒤에 세웠을 거예요. 칼과 창도 없이 찬양하는 사람들이 앞장서서 전쟁터로 나아갔어요. 군사들이 먼저 나아가기 전에 말이에요. 이것은 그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찬양과 감사로 인해 하나님을 더욱 기쁘시게 할 수 있었어요. 그들은 곧 크고 강한 군대와 마주치게 되었어요. 여호사밧도 적군들이 온다는 말을 듣고 많이 두려웠을 거예요. 그리고 이번 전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 어느 누구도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지 못했어요. 그러나 찬양하는 사람들이 앞으로 전진하면서 나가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싸우셨고 적군의 군대를 멸하셨어요. 여호사밧과 군사들이 적군이 있는 곳에 도착했을 때에 적들은 하나도 남김없이 이미 죽어 있었어요. 한 사람도 도망가지 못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은 한 사람도 다치지 않았어요. 그들에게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가 많아졌어요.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시편 백육 편 십이 절 말씀. 여러분은 어린이들이 찬양과 환호성 소리를 듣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궁금해서 마구 달려오는 모습이 떠오르지 않나요? 아마도 그들의 아버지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해 주었을 거예요. 얼마나 기쁘고 감사가 넘치는 순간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이 찬양을 부르자 그들을 위해 어떻게 싸우셨는지에 관해 듣게 된 주변의 모든 나라가 이제 여호사밧의 나라를 두려워하게 되었어요. 이들 중 어떤 이들은 참되신 하나님을 믿게 되었을지도 몰라요. 그들은 다시는 여호사밧과 싸움을 하러 오지 않았어요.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들은 너무나 기뻐 나팔과 수금을 사용하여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지만 여러분 중에는 오늘 진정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는 친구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 친구들은 아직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 않은 친구들이에요. 그 친구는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생명을 아직 얻지 못했어요. 그런 친구의 마음은 죄로 가득 차 있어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 돌아가셨다는 것을 진심으로 믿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시는 이 새로운 생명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의 마음은 그분의 보혈로 깨끗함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진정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어요. 예수님을 찬양하고 싶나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세요. 여러분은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오늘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시겠어요? 오늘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기를 원하는 어린이들은 선생님을 따라 이렇게 기도 한번 해볼래요? 사랑하는 주님, 저는 죄인이에요. 예수님이 저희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믿어요. 예수님이 오늘 살아 계신 것을 믿어요. 저희 죄를 용서해 주세요. 지금 제 마음속에 들어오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할 능력을 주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자녀로 삼아 주셨고 이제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성령을 통해 여러분 안에 사세요. 예수님께서 여러분 안에서 그분의 삶을 살도록 한다면 예수님은 여러분의 삶이 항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도록 여러분이 올바른 선택을 하게 도와주실 거예요. 시편 백육 편 십이 절에서는 예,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라고 말해요. 여러분에게 어려운 문제가 닥쳐와도 하나님은 이미 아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세요. 이 말씀을 열심히 읽고 외우세요. 그리고 입술로 찬양하세요. 하지만 때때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길이 아니라 자신의 길을 선택할지도 몰라요. 만약 잘못을 저지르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할 거예요. 그렇죠? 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이 하나님께 와서 여러분의 한 일을 말씀드리기를 기다리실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죄의 고백이라고 말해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해요. 만약 여러분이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러면 여러분의 삶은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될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여섯 개의 요절을 다 외웠어요. 첫 번째, 모든 성경은부터 시작하여 오늘 외운 말씀까지 우리는 몇 개를 외웠다고요? 여섯 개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거 읽는데 별로 시간이 들지 않고 외울 수 있는 친구들도 있었지만은 어떤 친구는 너무 어려워요 하는 친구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구절들을 읽으면서 여러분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꼭 읽고 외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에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첫 시간이에요. 물론 여러분이 아침 첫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없다면 다른 시간을 내어도 돼요. 하나님의 원수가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책을 읽지 못하도록 방해하게 하지 마세요. 이번 주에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실수로 잘못을 하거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쁘게 하지 못하는 말과 행동과 생각을 할 때에 하나님 깨닫게 하는 은혜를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용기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멋진 어린이로 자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